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멀티쿠커를 찾고 계신가요? 보아르 혼요 멀티쿠커는 분리형 구조로 설계되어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전기 샤브샤브, 전골, 그릴팬 등 다목적 활용이 가능해 집에서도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맛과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쓰리엘 용량과 이백육십까지 조절 가능한 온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요리에 완벽한 조리 환경을 제공하며 강화유리 뚜껑과 논스틱 코팅으로 세척도 매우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사이즈가 적당하며 설거지와 세척이 편리하다고 극찬하며 고기 구워 먹기 좋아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됩니다. 실용적이고 편리한 이 제품으로 집밥의 품격을 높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